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빅테크 실적이 줄줄이 나오고 있고 또 금리가 올라가면서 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성장률은 예상치 하회했지만 지표 세부 내용은 좀 괜찮았고 고용 지표는 예상보다 훨씬 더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리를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 관련 지표는 MSCI 한국 지수가 1.4% 빠지고 야간 선물이 0.8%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미증시보다 더 많이 빠진 건 반도체 업종 지수가 3% 빠졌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초반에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장중에는 삼성전자가 실적 발표하면서 이런저런 어떤 코멘트들이 나올 텐데 이 부분들이 오후장에 좀 변화를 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벤트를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우선 증시 다 하락하는, 대부분 지수가 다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다만 이제 일방적인 하락장 분위기는 또 아니었어요. IT 업종이 1.3% 빠져서 그렇지 그 외에는 그렇게 제한적인 상태에서 오르고 내리고라서 전체적으로는 그냥 관망했다 또는 신중했다 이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지표가 우선 엇갈렸습니다. 그러니까 지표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엇갈렸는데 우선 3분기 GDP는 예상치가 3.0에서 3.1% 정도였는데 2.8%가 나왔거든요. 근데 세부 내용을 보면 소비 지출은 또 늘었어요. 그래서 지출이 인플레이션이 좀 잡히면서 물가가 내려가면서 소비가 견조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GDP 성장이 예상보다 낮긴 하지만 그렇게 수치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었잖아요. 그렇게 시장에서는 악재로 작용할 만한 사안은 아니었고 비농업 ADP 민간 고용이 예상치를 크게 넘었습니다. 한 10만 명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봤는데 23만 정도 나왔거든요. 예상치보다 훨씬 더 잘 나왔죠. 그래서 미국의 고용지표, 그다음에 성장지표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이 됐고 이런 것들은 금리를 끌어올리는 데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미국의 소비가 양호하다라는 점이 이제 확인되다 보니까 국채금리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성장률 때문에 이제 금리가 좀 빠져서 4.2% 밑으로까지 내려갔거든요. 아마 저 상태로 마감됐으면 오늘 우리 증시 되게 좋았을 거예요. 근데 다시 올라갔죠. 세부 내용에 소비가 좋았다라는 점이 있었고 또 유럽에서 생각보다 금리를 천천히 내릴지도 몰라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영국에서는 내년도에 국채 발행 되게 많이 할 것 같아. 또 이렇게 코멘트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글로벌 금리는 좀 붙어서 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또 유럽의 금리가 올라갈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도 역시 또 국채금리가 올라가는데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선 임박하니까 트럼프 당선에 대한 어떤 가능성 이런 부분들도 쉽게 금리가 안 빠지게 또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위치가 별로 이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죠.
주요 코멘트들 보면 알파벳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여러 가지 어떤 빅테크주들에 대한 우려를 좀 희석시켜 줄 것 같다. 그러니까 AI의 지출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익률이 증가했다. 이거는 평가해 볼 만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언급을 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게 지난주에 한번 나왔던 이야기인데 오늘 다시 한번 확인을 하더라고요. 10월 비농업 일자리는 별로, 오늘 ADP 민간 고용이 되게 잘 나왔잖아요. 그렇지만 주말에 나올 비농업 일자리는 부진할 거다. 허리케인 밀턴이나 보잉의 파업 여파로 줄었을 거야. 이렇게 이제 코멘트를 했고, 골드만삭스에서는 11월은 전통적으로 자금 사정이 좋아진다. 뮤추얼 펀드 이런 데서는 이제 자금 이탈하던 게 마무리가 되고, 자사주 매입이 하루에 60억 달러씩 붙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11월에는 수급이 좋아진다. 근데 반면에 이제 JP모건은 전 세계적으로 실적 전망이 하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심리가 전반적으로 좀 약화될 가능성이 있다. 또 이렇게 약간 반대, 이제 좀 약간 반대라고 해야 되나? 반대까지는 아니죠. 그러니까 약간 좀 차이가 있는 이제 그런 코멘트가 골드만삭스와 JP모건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특징주를 보면 우선 대형주들은 알파벳을 빼고는 밀렸죠. 애플 같은 경우는 일부 증권사에서 완전히 AI가 장착되기 전까지는 아이폰 구매를 좀 늦출 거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제 해석들이 나오면서 목표 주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아니지만 좀 아이폰 데이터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보는 그런 측면이 있었고, 오늘 반도체 주들이 전체적으로 약했거든요. 그러니까 AMD가 10% 빠지고, 그다음에 슈퍼마이크로가 30% 넘게 급락했잖아요. AMD는 실적 전망, 가이던스를 좀 약하게 제시한 것 때문에 그렇고, 슈퍼마이크로는 회계 부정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다시 불거졌죠. 그 회사 회계를 담당하던 그 회계 법인이 이 회사 못 믿겠는데 라고 사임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 슈퍼마이크로 이제 서버 관련된 업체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다른 반도체 기업들 같은 경우도 매출이 연결고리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걱정하는 매물이 좀 나오면서 반도체 업종 지수가 오늘 3% 빠졌고, 이게 나스닥 시장을 끌어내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슈퍼마이크로 보시면 32.7%나 급락을 했죠. 그 시간 외를 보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 실적이 나왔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약간 올라가는 정도, 메타는 약간 빠지는데, 메타가 주가가 빠진 건 사용자 증가세가 좀 둔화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고, 내년도 자본 지출이 많이 늘어날 것 같다. 이렇게 코멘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간의 주가를 좀 떨어뜨린 것 같은데, 근데 막 시간에서 주가가 빠졌다가 또 잠깐 강보합으로 바뀌었다가 좀 요란해서 계속해서 주가 추이는 좀 확정적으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요새 페이스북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용자 이탈할 만해요. 너무 막 광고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붙어가지고 내 주변 사용자들의 글을 보기가 좀 어렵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도 영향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우리 증시는 일단 코스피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추세, 이거는 좋은 게 아닌데 저점이 높아지는 거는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지난 8월에 뭐 시장이 좀 저점을 치고 그때 올라오고 그 이후에 그 저점을 근처에도 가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2400대에서 저점, 그 다음 저점은 2500대에서 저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2600을 넘어가면서 2600을 저점으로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는 이제 고점이 서서히 높아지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로 바뀐다라고 봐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미증시 봐서는 초반에 저 이제 추세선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오늘 이 구간에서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2022년도에 큰 하락이 나오다가 그 이후에 고점은 이렇게 약간 낮아지는 추세였지만 저점이 높아지면서 도전을 하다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확 이제 돌아서면서 고점과 저점이 높아지는 사이클로 한 6, 7개월 이상 상승으로 바뀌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2200 이하에서부터 한 2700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그때 같은 어떤 고점이 높아지는 추세로 좀 뒤집어져야 되는데 오늘 그런 흐름이 나올지 봐야겠죠. 근데 특히 삼성전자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삼성전자 지금 이틀 올라왔다가 하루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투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생각도 들죠. 무서운데 데려가기 전에 짜장면 사준 거 아니냐, 이틀 동안 막 하루 짜장면, 하루 탕수육 그렇게 사줘놓고 진짜 무서운 데 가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있긴 한데, 근데 어쨌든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여러 가지 코멘트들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막 뭐 엔비디아 관련된 이슈라든가 내년도 또 중국의 어떤 반도체 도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코멘트가 나오고, 또 회사에서 주가 관련된 이제 부양이라든가 부양이 아니라 하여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내용들이 상세히 공개가 될 텐데, 이런 공개가 되면서 맞아, 삼성전자는 올해 30조 원 넘게 돈을 버는 회사지, 이런 것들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아 이게 어렵긴 어렵구나, 그냥 좀 지지부진하겠구나 이렇게 갈 건지, 오늘뿐만 아니라 11월에 주가 증시까지 움직이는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삼성전자 오늘 컨퍼런스 콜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어떤 오후장의 어떤 주가 변화, 이걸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은 제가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보통 승률이 되게 높거든요. 지수가 올라갈 때는 한 80%. 제가 표현드리는 승률이라는 건 뭐냐면 평균 매수가 대비 주가가 플러스가 날 확률을 얘기하는 건데 보통 70에서 80% 정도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반타작 조금 더 되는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역으로 보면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해놓고 주가가 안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 근데 그게 이제 뭐 반짝 하루 매수하고 그게 이제 주가가 이제 그게 왜곡된 거 말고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는데 주가는 별로 안 올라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노려볼 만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관 투자들이 따박따박 이번 주 들어서 매수하고 지난주에 매수했다가 잠깐 쉬고 있다가 다시 매수하고 이런 걸 자꾸 찾아봐서 지금 장에서는 종목장이 어느 정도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계속 찾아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좀 요약을 해보면 금리가 올라가고 미국 시장이 좀 특히 반도체 업종 지수가 좀 눌리고, 이건 우리 증시에 분명히 부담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반응을 하는지, 특히 이제 삼성전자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저는 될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흐름이 이틀 동안에 어떤 상승했던 것이 아, 이 정보가 있었구만 이렇게 되면서 올라가는, 그래서 올라갔던 게 타당했구나 이렇게 될지, 아니면 그냥 누가 잠깐 혹시나 하고 들어온 우연히 매수였고 그거마저 이제 매도로 좀 돌아서 나가게 되는지, 이 흐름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전일 매도 업종을 좀 늘렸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에 매도하면 삼성전자만 매도하고 삼성전자 빼면 그래도 매도는 아니었던 상황이었는데 어제는 매도하는 업종 수 자체가 좀 늘어났었어요. 근데 그게 별로 좋은 신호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금 업종에 대한 어떤 흐름이, 그러니까 광범위하게 한국 증시를 파느냐 그냥 하나만 파느냐 다른 얘기죠. 그래서 외국인들의 어떤 움직임 또 해석을 좀 해야 돼서 이건 나중에 또 마감 후에 설명드릴 거고, 앞서 말씀드렸던 코스닥 시장의 기관의 매수 종목군들 이런 것들도 좀 잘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전자가 수급이 좀 달라지긴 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이제 이게 이틀 매수 들어온 게 10만 주 단위이기 때문에 이건 샀다라기보다는 팔다 말았다라는 쪽에 가깝긴 했죠. 근데 어쨌든 매수로 잡힌 건 의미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기관들이 같이 들어왔었잖아요. 그런데 기관은 좀 변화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연기금이 9월 중순 넘어서부터는 계속해서 삼성전자를 좀 매수 우위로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었고, 최근 3일 동안은 기관 투자들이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11월 초반 중반 넘어가면 전통적으로 배당 때문에 금융투자 쪽이 매수 우위로 붙어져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기본적으로 사실은 수급이 좀 개선되는 그런 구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외국인들이 조금만 도와주면 지수의 긍정적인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오죽하면 외국인들이 안 살까 이런 분위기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좀 수급의 변화, 그 다음에 그런 것도 봐야겠지만, 다만 이제 오늘은 또 목요일이라 목요일은 또 위클리가 있어가지고 약간 위클리 만기가 있어서 좀 왜곡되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과 내일 삼성전자의 변화가 올해 11월부터 이제 이어지는 증시 흐름에 상당히 중요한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아서 이 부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오후에 제가 방송이 평소보다 조금 늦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늦어진다라는 게 아니라 어쩌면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보통 한 4시 전후에서 올리잖아요. 근데 그게 안 올라오면 아, 오늘은 평소보다 좀 늦게 올라오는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